안녕하십니까. 어, 오늘은 거짓말의 딜레마, 어, 합동연합학술원 천오백칠십 회 유튜브의 영상 강의를 시작합니다. 어, 잠깐 안내 말씀드립니다. 합동연합학술원은 엘에이에 있는 퓨리턴 대학교의 치유선교학과 Healing Ministry, 에, Doctor of Healing Ministry, 그러니까 서, 치유 선교학 박사 과정을 가르치고 있는, 어, 학술원입니다. 합동연합학술원은 에, 그런 면에서 여러분의 적극적인 홍보와 참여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어, 선교 가시면은 그 지역의 환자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 환자들, 특히 이제 미개한 지역, 우리보다 잘 살지 못하는 지역으로 주로 선교를 가시는데, 그럴수록 어, 어, 후진국으로서 많이 걸리는 여러 가지 질병들이 많습니다. 그걸 치유해 주면서 선교하는 그 박사과정, 정식 정규 박사과정을 가르치고 있으니까 관심 있는 분들, 에, 저에게 연락 주시고 참여를 기대합니다. 인천에 캠퍼스가 있습니다. 어, 거짓말의 딜레마 첫 번째 일. 거짓말쟁이의 딜레마, 두 번째 방어적인 딜레마, 세 번째 윤리학자의 딜레마, 이렇게 세 개로 나누어서 지금부터 강의를 합니다. 에, 읽어나가면서 설명합니다. 중국 강남 지역에서는 매실을 조공이라고 부릅니다. 조조가 일찍이 군사들에게 매실이 앞에 있다는 거짓말로 갈증을 해소시킨 일이 있었기 때문에 조공, 조조할 때 조자에다가 공, 음, 어, 높여서 부르는 말이, 부르는 공자할 때 높여서 부르는 말입니다. 그, 에, 강남 지역의, 음, 매실을 조공이라고 한다. 그렇게 해서 세설신어라든지 가흉, 에, 판에 따르면 조조가 군대를 이끌고 장수를 징벌하러 나섰을 때 날씨가 더워 병사들이 심한 갈증에 시달렸습니다. 그러나 사방을 둘러보아도 마실 물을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때 조조가 병사들을 향해 소리쳤습니다. 조금만 더 가면 앞에 큰 매화나무 숲이 있다. 열매가 많이 달렸는데 그 맛이 달고 새콤하다. 이제 곧 갈증을 풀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크게 외쳤습니다. 병사들은 매실이라는 말에, 에? 말에 에, 입안에 곧 침이 돌았습니다. 모두 정신을 가다듬고 에, 다시 행군을 해서 얼마 가지 않아 물이 있는 곳에 다다랐습니다. 조조는 병사들에게 거짓말을 했지만 그 거짓말은 병사들이 갈증을 해소하는 데 도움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거짓말은 해도 괜찮은 것일까요?
어, 그래서 첫 번째 일. 거짓말쟁이의 딜레마에 대해서 어, 살펴보고자 합니다. 어느 형제가 큰 난관에 부딪혀 비밀리에 마을을 빠져나가야 했습니다. 그들은 돈이 필요했으므로 형은 가게에 들어가 천 달러를 훔쳤고 동생은 마을 사람들을 잘 도와주기로 소문난 노인을 찾아가 자신이 병에 걸렸는데 수술비 천 달러를 빌려주면 회복하는 대로 갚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사실 동생은 노인에게 돈을 갚을 생각이 전혀 없었습니다. 노인은 그런 줄도 모르고 돈을 빌려주었습니다. 형제는 각자 천 달러씩 가지고 마을을 빠져나갔습니다. 둘 중 누가 더 나쁜가요? 형은 도둑질했고 동생은 거짓말로 천 달러를 빌린 겁니다. 이 이야기 역시 콜버그가 제시한 아홉 개의 딜레마 중 하나입니다. 남을 속이는 일과 절도 행위 중 어느 쪽이 더 나쁜지를 판단하는 것은 우리의 법감 감정과 관련이 있습니다. 두 행위의 결과는 같습니다. 즉 남으로부터 천 달러를 빼앗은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남을 속인 일보다 절도 행위를 더 큰 범죄라고 생각합니다. 이는 피해자의 고통과 관련이 있는 듯합니다. 천 달러를 도난당한 사람은 당장 마음의 고통이 큽니다. 반면 사기꾼에게 돈을 빌려준 사람의 고통은 장기간에 걸쳐서 분산됩니다. 인간은 거짓말을 하게끔 진화해 왔습니다. 이는 동물도 마찬가지입니다. 거짓말은 중요한 생존 수단 중 하나입니다. 모든 생물은 생존과 번식을 위해 자신의 몸을 변형하고 꾸미면서 진화했던 것입니다. 동물들은 자연과 닮은 보호색을 만들고 서로 군비 경쟁을 합니다. 때로 이미 어미새는 새끼를 지키기 위해 포식자 앞에서 상처 입은 것처럼 연기함으로써 포식자의 시선을 자신에게로 돌립니다. 침팬지도 속임수를 씁니다. 어느 실험에서 침팬지에게 음식이, 음식이 든 상자와 뱀이 든 상자를 보여주자 침팬지는 동료 침팬지들을 뱀 쪽으로 끌고 가 달아나게 만든 다음 혼자 먹이를 꺼내 먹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동물들도 속여요. 우리는 남을 속이는 수법뿐만 아니라 사기꾼에게 속지 않는 기법들도 함께 진화시켰습니다. 우리 뇌는 거짓말을 생산하는 동시에 거짓말 탐지기 역할도 수행합니다. 인간은 남을 속일 뿐 아니라 자신도 속입니다. 즉 인간은 자신을 기만할 수 있는 유일한 동물입니다. 심리학자들은 자기 기만이 남에게 더 그럴듯한 거짓말을 하기 위해 진화한 결과라고 설명합니다. 자신이 자신의 거짓말을 진짜라고 믿을 때 더 효과적으로 거짓말을 할 수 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에, 제레미 캠벨은 에, 거짓말쟁이의 이야기라는 자기의 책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잔인한 사회에서 살아남기 위해 인간은 타고난 독심술사로, 독심술사로 진화해왔다. 에, 자연계에서는 먹이가 될 상대에게 위험을 경고할 의무가 없다. 에, 승리가 중요한 목적일 때 속임수는 일종의 윤리가 된다. 거짓과 속임수는 생존 게임의 일부인 것이다 라고 설파하고 있습니다. 언어는 진리를 유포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생존 게임에서 이기기 위한 수단으로 진화했습니다. 모든 형태의 속임수가 거짓말은 아닙니다. 정신병 환자의 거짓말은 거짓말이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환자 스스로 사실이라고 믿기 때문입니다. 거짓말에는 의도가 있는 것이 있고 없는 것도 있습니다. 회사에 지각한 사람이 교통사고가 나서 늦었다는 거짓 핑계를 댔을 때 절, 절반은 사실이고 절반은 거짓일 수가 있습니다. 예컨대 출근길에 건너편 도로에서 일어난 교통사고를 목격했다면 사고가 난 것은 사실이지만 지각의 원인은 될 수가 없습니다. 거짓말에는 어떤 의도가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을 속이기 위한 진실은 거짓말에 속합니다. 거짓말을 거짓말, 새빨간 거짓말, 에, 선의의 거짓말, 이걸 또 하얀 거짓말로 분류합니다. 미국의 정신의학자 찰스 포드는 거짓말의 심리학이라는 책에서 정교한 거짓말, 선의의 거짓말, 방어적 거짓말, 공격적 거짓말, 병적 거짓말, 몸으로 하는 거짓말 등으로 구분한 바가 있습니다. 정교한 거짓말은 정치인, 전도사, 세일즈맨, 도박꾼, 사기꾼들이 주로 사용합니다. 선의의 거짓말은 속이려는 의도가 없는 거짓말입니다. 약속 시간에 늦은 사람이 상대방의 화를 풀어주기 위해 집에 급한 일이 있었다고 둘러대는 것이 선의의 거짓말입니다. 방어적 거짓말은 자신이나 타인을 보호하기 위한 거짓말입니다. 예컨대 게슈타포가 레지스탕스 활동을 하는 아들을 체포하러 왔을 때 집을 나가 연락이 끊긴 지 오래되었다고 거짓말을 하는 것이 방어적 거짓말입니다. 공격적 거짓말은 자신의 이익을 위해 남을 속이는 거짓말입니다. 면접시험에서 자신의 경력을 과장하는 것도 공격적인 거짓말입니다. 병적 거짓말은 정신적 질환 때문으로, 때문으로 거짓말하는 사람에게 전혀 이익이 되지 않습니다. 이들은 진실을 말하는 것이 훨씬 나은 상황에서도 거짓말을 하며 심할 경우에는 거짓말 때문에 정상적인 생활이 방해를 받거나 파괴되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몸으로 하는 거짓말이 있습니다. 에, 투수가 홈런을 맞고 마운드를 내려오면서 팔을 문지르거나 여러 번 들어 올리는 행위가 여기에 속합니다. 홈런을 맞은 것은 실력이 모자라서가 아니라 팔의 상태가 좋지 않기 때문임을 은연중에 드러내는 것입니다.
단순히 심리적 요인 때문에 거짓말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친구와 싸울 때 아이들은 어머니가 뒤에 있다는 이유만으로 기세등등해서 거짓말을 하거나 아빠의 사회적 신분과 지위를 과장합니다. 딜레마에 처할 수 있는 경우는 대부분, 대부분 선의의 거짓말을 해야 하거나 방어적 거짓말을 해야 할 때입니다. 이때 거짓말은 상대방에 거의 피해를 주지 않지만 거짓말 자체가 비윤리적이라는 사실 때문에 딜레마에 빠지게 됩니다. 사기꾼 프랭크 에버그네일 주니어의 영, 생애를 영화화한 Catch Me If You 라는 영화는 사기꾼의 거짓말이 얼마나 정교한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 사기꾼은 항공기 조종훈련을 받은 적이 없는데도 조종사로 위장해 직접 비행에 참여하기도 합니다. 사기꾼들은 상대방의 삶 속에 들어가 그 심리를 움직이는 교묘한 재능이 있습니다. 어린이들에게 가장 잘 알려진 거짓말쟁이는 양치기 소년입니다. 그는 거짓말을 반복하는 바람에 이웃들의 신뢰를 잃게 됩니다. 그는 거짓말의 대가로 자신이 돌보는 양은 물론 이웃 사람들의 양에게도 피해를 끼치게 됩니다. 거짓말쟁이에게 주어지는 가장 큰 벌이 바로 그것입니다. 그가 진실을 말했을 때도 사람들이 믿지 않는 것입니다. 두 번째, 이 방어적 거짓말에 대해서 살펴봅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제오십일 회 칸 영화제에서 심사위원 대상을 수상한 영화 인생은 아름다워 라는 영화는 아빠의 거짓말을 주요 모티브로 삼고 있습니다. 제이 차 세계대전이 일어나자 아빠와 아들은 유대인 수용소에 감금됩니다. 아빠는 고통스럽고, 고통스럽고 두려운 이 상황을 어린 아들이 알아차리지 못하게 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아들에게 자신들이 처한 상황을, 상황은 현실이 아니며 사실은 신나는 게임에 지나지 않는다고 속입니다. 아빠는 점수를 먼저 따는 사람이 상으로 진짜 탱크를 받는다고 거짓말을 합니다. 장난감 탱크를 좋아했던 어린 아들은 귀가 솔깃해져서 아빠의 거짓말을 사실로 믿게 되고 이후부터 벌어지는 수용소에서의 숨막히는 생존 게임은 점수를 따기 위한 놀이로 전환이 됩니다. 이윽고 전쟁이 끝나지만 탈출을 시도하던 아빠는 독일군에게 발각되어 사살당하고 맙니다. 그러나 마지막 숨바꼭질 게임에서 독일군에게 들키지 않으면 된다고 믿는 어린 아들은 나무 궤짝에 숨어 날이 밝기를 기다립니다. 다음 날 정적만이 가득한 포로 수용소에 연합군의 탱크가 나타납니다. 그에게 주어진 일 등 선물인 것입니다. 영화에서 아버지의 거짓말은 눈물겹도록 아름답습니다. 수용소 생활을 실제 생활 상황으로 인식했다면 어린 아들은 깊은 절망감에 사로잡혔을 것입니다. 아빠의 거짓말이 아름다운 것은 어린 아들을 사랑하는 마음이 거짓말에 녹아 있으며 결과적으로 아들이 상처받지 않고 살아남았, 남, 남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아빠의 거짓말 때문에 아들이 목숨을 잃었다면 그때도 아빠의 거짓말은 아름다울 수 있을까요? 예컨대 아들은 전쟁을 단순한 놀이라고 믿고 부주의하게 행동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놀이에서 규칙을 어기거나 실수하면 술래가 되면 그만이지만 전쟁에서 실수나 부주의는 죽음으로 이어집니다. 아빠의 거짓말은 방어적 거짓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푸치니의 오페라 토스카의 여주인공 토스카의 거짓말 역시 방어적 거짓말입니다. 에, 화가인 에, 카바라도시는 정치범으로 투옥되었던 친구가 탈옥하자 그를 도와줍니다. 이 때문에 그는 부패한 경찰서장에게 체포당합니다. 경찰서장은 그의 아름다운 연인 토스카를 차지할 음모를 꾸밉니다. 그때 나폴레옹이 큰 승리를, 승리를 거두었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카바라도시는 환호성을 지릅니다. 이 소리에 경찰서장은 매우 화가 나서 그를 반역자로 몰아 사형 선고를 내립니다. 이때부터 경찰서장은 토스카에게 자신과 잠자리를 함께하면 카바라도시의 목숨을 살려주겠다고 제안합니다. 딜레마에 빠진 토스카는 연인을 구하기 위해 이 제안을 수락합니다. 경찰서장은 토스카가 들을 수 있도록 병사들에게 거짓 총살 집행을 지시하고 이 명령을 들은 토스카는 경찰서장이 다가오자 칼로 찔러 살해합니다. 한편 카바라도시는 사형 집행을 기다리며 애절한 음성으로 아리아 별은 빛나건만을 부릅니다. 그 가사는 이렇게 됩니다. 별은 빛나고 땅은 향기를 뿜건만, 문의 흔들림 흙을 스치는 발자국 소리, 향기로운 그녀 들어와 두 팔에 쓰러져 안기네. 오, 아, 달콤한 입맞춤, 부드러운 손길, 내가 떨고 있는 사이 그 아름다운 것들은 베일에 가려지듯 사라지고 내 사랑의 꿈도 영원히 영원히 사라지는가. 모든 것이 떠나가고 절망 속에 나는 죽어가네. 절망 속에 나는 죽어가네. 내 생의 전부만큼 난 사랑하지 못하였네. 내 생의 전부만큼 난 사랑하지 못하였네. 라고 노래를 부릅니다. 이게 이제 별은 빛나건만의 가사예요. 경찰서장을 살해한 토스카는 연인에게로 달려가 총살에 사용될 총에 공포탄이 들어있을 거라고 귀띔합니다. 하지만 경찰서장의 지시는 거짓이었습니다. 사격수들의 총에 실탄이 장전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연인은 끝내 총살당하고 토스카는 경찰서장을 살해한 혐의로 경찰에게 추적당합니다. 결국 그녀는 성 위로 올라가서 몸을 던집니다. 토스카에서는 두 사람의 거, 두, 두 사람이 거짓말을 합니다. 경찰서장은 토스카의 연인을 살려주겠다고 거짓으로 말하고 토스카는 연인을 돌려주면 경찰서장이 원하는 것을 들어주겠다고 거짓말합니다. 우리는 경찰서장이 나쁜 의도를 가지고 거짓 약속을 했기 때문에 그의 거짓말이 악의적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반면 토스카는 자신의 연인을 살리기 위해 방어적 거짓말을 합니다. 그렇다면 나쁜 인간에게 거짓말을 하는 것은 옳은 일인가요?
우리는 매일 거짓말을 하며 살지만 그 누군가에게 피해를 주지 않는 한 죄책감을 느끼지 않습니다. 때로는 거짓말이 상대방에게 도움이 될 때도 있습니다. 의사들의 거짓말이 대표적입니다. 의사들은 곧잘 플라시보 효과로 알려진 위약 효과를 이용합니다. 그들은 가짜 약을 처방해서 환자의 상태를 나은 상태로 유도합니다. 병에 효과가 있을 것이라는 기대가 실제 약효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이런 경우 거짓말은 상대방에게 이익이 됩니다. 플라시보 효과와는 반대로 노시보 효과라는 것도 있습니다. 앞으로 더 나빠질 것이라는 절망감이 병을 악화시키게 됩니다. 이걸 노시보 효과라고 합니다. 이 효과를 이용하는 사람들은 흉기를 사용하지 않고도 사람을 죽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직업을 가진 사람은 성직자, 의사, 점쟁이들입니다. 이들은 어떤 사람의 미래를 암울하게 진단하거나 부정적으로 단언함으로써 그 사람의 생명을 단축시킬 수가 있습니다. 지키지 못할 약속을 하는 것도 거짓말입니다. 갚지 않을 의도를 가지고 돈을 빌리는 것과 같이 깨뜨릴 의도를 가진 채 약속을 하는 것은 사기 행위가 됩니다. 의도적으로 남을 속이는 것뿐만 아니라 마땅히 알아야 할 정보를 의도적으로 감추는 것도 거짓말에 포함됩니다. 예컨대 의사가 말기 암 환자에게 병명을 숨기는 경우가 그렇습니다. 이때 의사의 거짓말은 늘 논란이 되어 왔습니다. 환자가 실제 병명을 알면 실망해서 병이 악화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삶의 마지막을 준비해야 하는 환자에게 갑작스런 죽음을 맞게 할 권리가 의사에게 있는가요? 세 번째, 윤리학자의 딜레마에 대해서 말씀드립니다. 선은 행위의 결과로 파악해야 하는가 아니면 과정으로 파악해야 하는가? 윤리학에서도 이 문제는 딜레마가 아닐 수 없습니다. 전자를 주장하는 사람들은 결과론자라고 하고 후자를 주장하는 사람들을 의무론자라고 부릅니다. 결과론자는 행위의 결과에 따라 어떤 상황에서는 거짓말이 나쁘고 어떤 상황에서는 거짓말이 정당하다고 판단합니다. 즉 어떤 거짓말이 결과적으로 이익을 가져다 주었다면 그 거짓말은 정당한 것입니다. 하지만 <clears throat> 결과를 판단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홍수가 마을을 덮쳐 사람들이 이 층 건물 지붕에 피난해 있습니다. 그때 한 무리의 사람들이 나무 판자를 타고 와서 도움을 요청합니다. 하지만 지붕에 피해 있던 사람들은 난민들이 몰려오면 자신들도 위험에 처할 것을 염려해서 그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이곳은 곧 무너집니다. 조금만 더 내려가면 오 층짜리 건물이 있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물론 거짓말입니다. 나무 판자에 매달린 사람들은 오 층 건물을 찾다가 모두 물에 빠져 사망했습니다. 만약 이 층 건물에 있던 열 명이 살아남고 나무 판자 위에 있던 아홉 명이 죽었다면 결과적으로 그들의 거짓말은 정당합니다. 반면 의무론자들은 도덕법칙을 반드시 준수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정의는 결과에 있는 것이 아니라 도덕법칙을 법칙을 준수하는 데 있습니다.
따라서 결과가 나쁘더라도 선의를 가지고 정직하게 행동했다면 그것은 정당한 행위가 됩니다. 의무론의 관점에서 보면 이 층 건물에 있는 사람들은 절대 거짓말을 해서는 안 됩니다. 만약 이 층 건물에 있는 사람이 이렇게 말했다고 합시다. 이 건물은 언제 무너질지 모릅니다. 하지만 이 근방에서 피할 곳은 이곳밖에 없습니다. 라고 말했다고 합시다. 나무 판자에 있던 사람들은 그 말을 믿고 이 층 건물로 대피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나무 판자에서 내리자마자 홍수가 덮쳐 이 층 건물이 물에 잠겼고 열아홉 명 모두 사망하고 말았습니다. 선택적 행위는 결과에 영향을 미칩니다. 만일 결과에 아무런 영향을 미치지 않았다면 당신은 아무 행위도 하지 않은 것입니다. <clears throat> 넓은 의미에서 보면 <clears throat> 아무 일도 하지 않은 것은 그것 자체가 하나의 행위입니다. 다시 말해 방관은 아무런 행위도 하지 않은 행위를 한 것입니다. 당신이 범죄자의 살인 현장을 목격했다고 합시다. 당신은 살인자의 행위를 저지하거나 신고하거나 또는 피해자를 도울 수 있습니다. 더 극적인 상황에서는 살인자에게 못 본 척 하겠다고 약속할 수도 있고 오히려 살인자의 강요로 범죄에 협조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당신이 살인사건을 목격하고 아무 일도 아닌 듯 그냥 지나쳤다면 당신은 아무것도 행하지 않은 것이 아니라 방조 행위를 한 것입니다. 천구백칠십삼 년 존 달리와 데니얼 베스는 프린스턴 대학교 신학과 학생들을 대상으로 흥미로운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연구팀은 학생들에게 다른 건물로 이동해서 신약성서에 나오는 선한 사마리아인에 대해 발표해야 하며 이 발표는 녹음될 것이라고 말해 주었습니다. 학생들이 이동하는 구간 중간에는 성서에 묘사된 것처럼 강도를 당해 신음하는 역할을 맡은 연기자를 배치했습니다. 그는 초라한 행색을 하고 매우 고통스러운 표정으로 길가에 주저앉아 있었습니다. 조교는 학생들이 이동할 때 걸음을 빨리 하도록 재촉했습니다. 조교의 재촉은 단계별로 진행되어 가장 급한 조건에서는 일 분 안에 가야 한다고 독려했으며 덜 급한 조건에서는 몇 분의 시간적 여유가 있지만 미리 가는 게 좋다는 식으로 채근했습니다. 실험 결과 많은 학생들이 환자 앞을 그냥 지나쳤습니다. 특히 급한 조건에 있는 학생들은 덜 급한 조건의 학생보다 도움을 줄 가능성이 더 낮았습니다. 우리 모두는 잠재적 방관자입니다. 뉴욕 밤거리에서 살인을 목격한 서른여덟 명처럼 당신이 아무 일도 하지 않았다면 사회적으로 비난받을 것입니다. 아무 일도 하지 않음으로써 누군가에게는 나쁜 영향을 미쳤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독재자의 폭력에 맞서 아무런 행위도 하지 않을 때 사회는 독재자의 부당한 폭력을 용인한 것이 되며 그 폭력은 당신이 살아가고 있는 시대에 중요한 영향을 미칩니다.
이제 두 가지 질문이 남아 있습니다. 하나는 버지니아 대학교의 심리학 교수 조너선 하이트가 제시한 것입니다. A와 B는 남매간이며 대학생입니다. 이들은 여름방학을 이용해 함께 여행을 하다가 시험삼아 섹스를 하기로 합의했습니다. 만일을 위해 여동생은 피임약을 복용했으며 오빠는 콘돔을 사용했습니다. 두 사람은 섹스가 즐거웠지만 다시는 하지 않기로 결정하고 이 사실을 영원히 비밀로 간직하기로 했습니다. 이 이야기를 들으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심리적 거부 반응을 보일 것입니다. 근친상간이라는 민감한 금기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왜 남매의 행위가 도덕적으로 옳지 않은지를 설명하라고 하면 이유를 대기가 쉽지 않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가 알고 있는 상식으로는 근친상간이 열성 유전자의 발생 빈도를 높인다는 것뿐입니다. 그러나 열성 유전자를 만드는 것이 도덕적으로 나쁜 일인가요? 남매의 행위를 비난하는 이유를 설명하는 논리 중 하나는 근친 번식의 위험입니다. 그러나 이들 남매는 완벽하게 피임을 했습니다. 또 두 사람이 나이가 들면 죄책감에 시달릴 것이라는 지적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두 사람은 섹스에서 즐거움을 느꼈으며 정신적 상처도 입지 않았습니다. 사회적으로 해가, 해악을 끼친다는 에, 지적에 대해서도 이들은 비밀을 유지하기로 했으므로 별 문제가 없습니다. 물론 남매 관계나 가족 관계에 악영향을 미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다시는 그런 행위를 반복하지 않기로 했으므로 심리적으로 약간의 껄끄러움을 제외한다면 그다지 심각한 문제를 일으키지는 않을 것입니다. 이 질문은 우리를 당혹스럽게 합니다. 우리에게는 근친상간을 비도덕적이라고 규정할 만한 근거가 없단 말인가요? 만일 그렇다면 지금까지 인류가 간직해온 도덕들은 심각한 도전에 직면할 것입니다. 두 번째 질문은 진화심리학자 레다 코스미데스와 인류학자 존 투비가 던진 것입니다. 태평양 한가운데 있는 섬에 빅키쿠라는 추장이 있습니다. 그는 추종자들에게 충성의 표시로 얼굴에 문신을 새길 것을 요구했습니다. 어느 날 헐벗고 굶주린 남자 넷이 찾아와 음식을 구걸했습니다. 추장은 그들에게 얼굴에 문신을 새기면 내일 아침에 먹을 것을 주겠다고 말했습니다. 그 자리에는 원주민의 삶을 연구하는 경제학자와 인류학자도 있었습니다. 경제학자는 추장이 약속을 지킬지 궁금했습니다. 문신을 새기고 나서 먹을 것을 주지 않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반면 인류학자는 추장이 관대한 사람인지 아닌지가 궁금했습니다. 추장이 관대한 사람이라면 문신을 새기지 않아도 배고픈 사람에게 음식을 줄 것입니다.
다음날 아침 두 학자는 추장을 찾아가 네 남자가 어떻게 되었는지 물었습니다. 그러자 추장은 두 학자에게 다음과 같은 숙제를 내주었습니다. 네 사람은 해가 뜨자마자 길을 떠났다. 당신들에게 문제 하나를 내겠다. 만일 맞히지 못하면 내 손으로 당신들의 얼굴에 문신을 새기겠다. 첫 번째 남자는 문신을 새겼고 두 번째 남자는 아무것도 먹지 못했으며 세 번째 남자는 문신을 새기지 않았고 네 번째 남자는 먹을 것을 얻었다. 당신들은 네 사람 중 두 사람에 대해서만 나한테 물을 수 있다. 네 사람 중 누구에 대한 정보가 필요한가? 라고 물었습니다. 경제학자의 관심은 추장이 약속을 지켰는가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그는 첫 번째 남자가 문신을 새기고 음식을 받았는지 물어야 하고 아무것도 먹지 못한 두 번째 남자가 문신을 새겼는지 물어보면 됩니다. 세 번째 남자는 문신을 새기지 않았으므로 그가 음식을 받았는지 못 받았는지는 약속의 준수 여부와 관련이 없습니다. 먹을 것을 얻은 네 번째 남자는 문신을 새겼는지 안 새겼는지는 약속의 준수 여부와 관련이 없습니다. 반면 인류학자의 관심은 추장의 성품이 관대한가 아닌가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그는 약속에 관계없이 문신을 새기지 않은 남자에게도 먹을 것을 주었는지를 알아내면 됩니다. 첫 번째 남자는 문신을 새겼으므로 관대함과 관련이 없고 두 번째 남자 역시 아무것도 먹지 못했으므로 거리가 멀어 멉니다. 세 번째 남자는 문신을 새기지 않았으므로 그가 음식을 받았다면 추장이 관대한 것입니다. 또 네 번째 남자는 음식을 얻었으므로 문신을 새기지 않았다면 추장이 관대한 것입니다. 따라서 인류학자는 세 번째 남자와 네 번째 남자에 대해서 물어야 합니다. 레다 코스미데스와 존 투비는 스탠퍼드 대학교 학생 칠십오 명에게 이 문제를 풀도록 했습니다. 그 결과 경제학자의 수수께끼는 칠십오 퍼센트가 풀었으나 인류학자의 수수께끼는 대부분 풀지 못했습니다. 경제학자의 문제는 약속 준수 여부, 즉 사기꾼을 가려내는 것입니다. 학생들이 이 문제를 쉽게 해결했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연구자들의 대답은 이렇습니다. 인간에게는 호의를 베풀고 그것에 대해 상대방이 보답하는지를 감사하는 본능이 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인류학자의 수수께끼는 이타적인 인간을 찾아내는 것입니다. 학생들이 이 문제를 매우 어려워했습니다. 여기에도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의 일상생활에서 이타주의자는 드물게 볼 수 있고 그들이 우리에게 해볼, 해를 가, 에, 해를 끼치지 않았, 않으므로 그런 문제에 신경을 곤두세우지 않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이상입니다. 여기까지 에, 무슨 뜻인지 제가 빨리 낭독을 했으므로 잘 이해가 되지 않으시는 분들은 한 번이나 두 번 더 이 내용을 들으시면 이해가 되시리라고 믿습니다. 자, 이 딜레마에 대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잘 에, 성찰하는 시간을 갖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건강하십시오.